야, 여러분, 자, 지금 방송 열세 시간이 지나고 지금, 자, 자, 이번에 할 거는 지금 아침 열 시거든요. 지금 할 건 바로 삼성이 깨우기. 상당히 전 피곤한 상태입니다, 지금. 저 죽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삼성이한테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 일어나시옵소서. 일어나시옵소서. 아, 이- 이거 일어나긴 일어나나? 예, 일어나는 거 맞죠? 자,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되죠. 자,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. 아, 피곤해 죽겠어, 나. 아, 여보세요?
뭐예요?
오빠, 일어나세요. 여보세요?
몇 시야?
아홉 시 반이요. 여보세요?
아직 열 시가 안 됐잖아.
열 시 근처라면서.
어?
일어나세요, 삼성님.
아직 열 시가 아니잖아.
아, 일어나시라고요.
아니야, 열 시
열 시.
삼십 분 남았어.
아니야, 지금 일어나. 원래 삼십 분 전에 일어나는 거야. 삼성아,
삼십 분 뒤에 봐.
나 아직 열한 시간 남았다.
열한 시간이나 남았어?
어.
에이, 음, 어쩌라고.
삼십 분 뒤?
음,
알았어.
음.
어, 죽겠다. 안녕하세요, 후추입니다. 으, 자, 이번에는 삼성이 깨우기 이. 자, 삼성이가 열 시에 깨워달라 했는데요. 열 시에. 어, 뭐라고? 뭐야, 오드뚜알레님이 또 쓴 거 맞지? 어, 맞네, 또 쓴 거네? 아, 오드뚜알레님이 내가 자는 사이에 제가 이거 켜놓고 거의 그냥 기절했다 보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지금 <laughs> 열, 열 시간 반, 거의 열세 시간 삼십 분. 오드오뚜알레님이 잠깐만, 열세 시간 삼십 분 방송을 하고 있는데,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.
아니 이 자식이 연결이 되지 않아? 이 자식이 설마? 이, 일어나길 거부하는 건가? 자, 삼성님 일어나셔야 합니다. 과연 삼성이는 일어날 것인가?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
지금
소리 후 소리샘.
일어나길 거부하는 것인가? 자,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유튜버 분들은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만. 자, 삼성이 깨우기 이 탄이거든요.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이거 안 깨워도 된,
퀵보이스입니다. 음성 녹.
안 깨워도 된다는 뜻인가요? 안 깨워도 된다는 뜻인가 이거? 일 탄은 삼십 분 전에 했죠. 일, 일어날 때까지 깨워야 되지 이거. 마지막 저의 무기는 서넹이를 출동시키는 거거든요. 아니, 마지막 무기는 서넹이한테 전화해서 삼성이 방 따고 들어가서 깨워. 자, 저는 지금 심각하게 잠이 옵니다. 막 손에 힘이 없고 부들부들 떨리는, 뭐야 이거. 저를 차단한 것 같은데요? 안 되겠다.
여보세요?
뭐 하고 있니?
나 지금, 나 앉아 있었어.
안 되겠어.
응.
너네 오빠 깨우러 가자.
어?
너네 오빠 깨우러 가자.
나 오빠 없는데?
삼성 오빠.
삼성 오빠?
음.
아, 깨우라고? 전화 안 받아?
사, 지가 열 시에 깨워달라 했거든?
그 오빠 항상 그래. 맨날 깨워달라 해놓고 맨날 안 일어나.
어. 야, 지금 전화 다 씹고 나 차단한 것 같아.
한 번, 한 번, 부, 한 번 그, 뭐야, 한 번 그 큰 코를 당해야 된다고.
음. 아니야, 이걸 지가 영상으로 찍어달래.
영상 찍어달라고? 뭘.
어, 찍고 있어, 지금. 그래서. 삼성 깨우기라고.
뭘 영상 찍어. 이거 오빠, 오빠 유튜브에 올려버려.
아, 당연하지, 내 건데. 자, 서넹님?
내가, 뭐, 내가 벨, 벨, 나 지금 앞머리 까고 있거든?
네. 아, 네.
아직 내가 머리를 안 감았어.
음,
그래서 내가 벨- 벨만 누르고 다시 밑에 바로 들어올 예정이거든?
네네.
자, 소리 잘 들어.
네. 네. 아, 선생님 좋아요.
소리 잘 들어.
그런 거.
들렸어?
아, 잠, 잠깐만.
간다. 지금 바로, 바로 앞이니까.
네, 선생님. 아, 네. 좋아요. 자, <laughs>
아, 했어.
아, 선생님 좋습니다. 이런 거. 이런 도움, 아, 최고입니다, 선생님.
일어났나? 일어났으려나? 오빠, 내, 나밖에 없지?
아,
쩔지? 오빠도 주- 고민 중에?
아, 최고입니다, 선생님.
쩔지?
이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삼성님이 일어났을까요?
안 일어났나? 잠시만.
나오는 소리 들립니까?
아니, 기다려봐. 조용히 해봐. 알았지, 조용히.
네, 알겠습니다.
알아. 내가 앞머리 깐 걸 보여주기 싫어서 내가 앞머리 깐 거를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거든. 기다려. <laughs> 빨리 이불 속 안에 들어가.
나오는 소리 들려?
아직. 저 오빠 일부러 그런 걸까? 아, 깨우잖아 이러면서 지금 어 누가 문 열, 문 열었, 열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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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었다 열었다 일어났다 일어났다.
일어났습니다! 으, 삼성님이 일어났습니다.
어, 수고비는 어떻게 됐나요?
어, 폰 렉 걸림. 여보세요?
음.
일어나셨습니까, 삼성님?
너가 벨 누르라 했냐?
<laughs>
아니, 전화로 하면 되지, 벨을 왜 눌러?
니가 여섯 번을 튕겼잖아요, 삼성님.
뭔 소리야, 전화 안 왔어.
뭔 개소리예요. 제 전화 여섯 번 했는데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영상은 그럼 뭐 구라, 뭐 핫바지, 옹이구멍입니까?
전화 안 왔는데.
뭔 소리예요. 전화 여섯 번이나 했는데 제가.
야,
예,
전화 말고 벨로 하니까
예, 확실히 효과 있죠.
잠 바로 깼어.
그죠? 제가 선생님을 출동시켰습니다. <laughs> 제가. 어떻게, 네.
아니, 근데, 아니, 선행일을 시켜서 벨 누르라고 해, 감히? 나 밖에 나갔다 왔어.
어, 야, 외우로 나올 때까지 벨로르라 했어.
친.
자, 어떻게 삼성님을 깨워줘. 별점 십 점 만점에 몇 점?
어, 후추의 모닝콜 점 만점에 팔 점 드리겠습니다.
팔 점! 알겠습니다. 다음에도 서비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
예, 예.
네, 뭐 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
그 후추님,
네.
이제 열네 시간 됐다면서요.
아직 열 시간은 남았어요. 열 시간 십 분 남았어요.
어, 아침 드시면 되겠다. 아침방, 아침 먹방 가죠?
저 아까 먹었어요, 밥을.
아, 먹었어요?
요리, 요리도 하나 찍었고요, 저.
아, 제가 잠자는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군요.
요리도 찍었고, 마크 초보 강좌도 찍었고, 지금 이거까지 찍고, 어제 또 열, 어제 밤 열 시쯤에 치킨 먹방도 찍고.
오, 열 시간 뭐하니?
아, 몰라, 나 지금. 그래서 파산 게임 틀어주고 나 자고 있잖아. <laughs> 내가 자고 있어.
아까 저 선글라스 끼고 막 가만히 있었잖아.
어, 그 자는 거야.
아, 그거, 야, 그렇게, 그렇게. 선글라스 끼면 모르겠더라.
아, 티 안 나지.
선글라스에 마스크 끼는 것 같아.
마스크. 맞아, 좀 잘 때 입 벌려지더라.
그렇게 하고서 하는 거야.
어, 아, 알았어. 너 그럼 일어났지, 이제?
어.
알았어.
음.
여러분, 삼성 깨우기 대성공입니다. 서넹 캐리를 힘입어 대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삼성 깨우기.